오늘은 출산 가방 준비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준비 물품을 6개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 맘스안심팬티 요거 2팩 챙겼고요. 그리고 여기 오버나이트 하나 챙겼고, 그다음에 혹시 오버나이트가 불편할까봐 생리대도 조금 챙겼고요. 그리고 다들 마이비데 준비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비데 4팩 챙겼고, 그다음에 물티슈 제가 쓸 거랑 혹시 아기 올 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넉넉하게 물티슈 2팩 챙겼습니다. 그리고 요거 맘스안심팬티 쓰고 나서 혹시 벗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가위도 하나 챙겨갔어요. 그리고 혹시나 수유패드 이렇게 젖이 돌 수 있어가지고 속옷 안에 입으려고 수유패드도 요렇게 한 팩 챙겼고요. 요거 108개 든 건데 일단 하나 통째로 하나 챙겼어요. 그리고 혹시나 모유 저장팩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저는 모유 저장팩을 미리 200ml짜리 샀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200ml짜리 챙겼고, 만약에 초유만 마시실 분들은 초유 저장팩을 챙겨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산모용 준비물을 챙겨봤어요. 일단 제일 유명한 조리원 양말 5개 챙겼고요. 그리고 5개 챙겼고, 수면 양말도 혹시 추울 수 있어서 하나 챙겼고요. 그리고 산모 속옷으로 수유나시 2개, 수유브라 2개를 챙겼거든요. 그리고 팬티로 4장을 챙겼는데 배 덮는 거 2장, 아닌 거 2장을 챙겼어요. 왜냐하면 혹시 제왕절개를 할 수도 있어가지고 배 덮는 거 상처 부위가 아플 수 있다 해가지고 배 덮는 거 일단 2개랑 아닌 거 2개 이렇게 챙겼고요. 그 다음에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되니까 레깅스하고 이거 외투 한 챙겼고요. 그 다음에 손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요 손목 보호대랑 요거는 따뜻하게 해서 할 수 있는 손목 보호대 요렇게 챙겼고, 그 다음에 압박 스타킹 챙겼어요. 그 다음에 저 몸을 회복을 위해서 영양제 챙겼고요. 그 다음에 가슴에 젖몸살 올 수 있다 해가지고 양배추 가슴팩 챙겼고요. 그 다음에 혹시 유두가 상처날 수 있고 해가지고 유두보호 크림 챙겼는데 요 란시노가 유명하더라고요. 리놀린 크림인가? 그래가지고 일단 사봤고, 만약에 없으시면 요 비판텐 챙겨가셔도 될 것 같아요. 요 비판텐은 나중에 기저귀 발진 나도 바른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기 낳고 나서도 튼살이 생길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튼살 크림도 챙겼습니다. 다음은 아기용품 준비물 보여드릴게요. 여기 겉싸개, 저희는 10월생 아기라 가지고 겉싸개 하나 챙겼고, 그리고 여기 속싸개도 챙겼고, 베네 저고리 하나, 그 다음에 발싸개, 손싸개, 모자 이렇게 챙겼는데 저희는 발싸개를 따로 사지 않아서 양말로 따로 챙겼고요. 그 다음에 손수건 10장 챙겼는데 거즈로 6장, 엠보 4장 이렇게 챙겼어요. 챙겼고, 그 다음에 저희 조리원에서는 젖병 세정제랑 젖병솔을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챙겼고, 요거 수세미는 제가 텀블러 씻을 때 쓰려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또 거기 조리원 물품 중에 세탁망이 있어가지고 세탁망이랑 샘플 세제도 챙겼어요. 그리고 애기랑 같이 찍으려고 요거 디데이 달력이랑 초점책도 같이 챙겨갈게요. 다음에 요거 비타민 D도 바이오가이아인데 요거 챙겨가면 조리원에서 먹여주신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챙겼고, 여기 아기 로션도 혹시 모자동실 시간에 건조하면 발라주려고 챙겼고요. 여기 이름도 라벨링을 따로 했거든요. 혹시 분실할 수도 있고 이렇게 조리원에 맡겼을 때 다른 아기들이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름도 라벨링 했습니다. 다음은 일상용품 준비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텀블러 하나 챙겼고요. 물 마셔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종이컵도 챙겼고 혹시나 쓸 수 있어서 구부러지는 빨대랑 여분 수저, 그 다음에 수저 여기 나무젓가락도 챙겼고, 그리고 비닐팩도 혹시나 여러 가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여러 개 챙겼고요. 위생팩. 그리고 조리원에서 신을 슬리퍼 푹신한 걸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기 수건 4장 챙겼는데 요거는 병원에서는 수건을 못 파니까 4개 정도 챙겼고요. 그 다음에 개인 세면 도구랑 혹시 이거 샤워 볼도 하나 챙겼고, 그 다음에 화장품 챙겼는데 요 고무줄이랑 손톱깎이도 챙겼거든요. 요거 손톱깎이 혹시 애기한테 제 손톱이 자라가지고 깎고 가도 좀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손톱깎이 챙겼고요. 그리고 안에서 좀 건조할 수 있으니까 마스크팩도 챙겼고, 그리고 병원에서 생활할 때 마스크가 이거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아직 병원에서도. 그래서 마스크 좀 넉넉하게 챙겼고, 그다음에 조리원 준비 물품에 이게 각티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각티슈도 한 팩 챙겼습니다. 그리고 전자기기인데요. 다음은 요거 멀티탭 핸드폰 충전도 하고 노트북도 쓸 것 같아서 요거 3구짜리로 하나 챙겼고, 그리고 요거 충전기랑 노트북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보호자 용품인데요. 보호자 용품은 침구나 속옷, 칫솔 이런 건 개인적으로 다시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출산용품이었습니다.